허예! Hey, 허!
죄송합니다.
죄송하면 다야?
열심히 하겠습니다.
열심히 하면 다야?
야, 삽 줘봐.
델루라쿠 검색 중, 델루라쿠 검색 중, 고열량, 고단백 돼지 한 마리가 나온 것으로 계산.
어, 여기 없음. 여긴 없음.
어?
점프맵.
바로 여기야? 어, 이런 못 참지.
손전으로.
럭키야, 죽었니? 럭키야, 죽었으면은 손전등은, 아, 손전등! 아니다, 럭키야, 괜찮아?
아,
럭키야! 야, 야, 손전등!
럭키님.
아이, 럭키야! 와.
나중에 다 들고 와죠.
아, 뭐야, 이 빵댕이.
어, yeah? 리썰 컴퍼니!
Wow, it's so good.
우! 어, yeah! 여러분들이 할당량을 채울수록 여러분들의 복지를 더 마음껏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이 리썰 컴퍼니.
Look at that move, so
아니, 미친, 미친 회사.
어, yeah.
good.
갑시다. 출발, 출발.
Yeah, let's go, huh? 열쇠는 영어로 K E Y.
열쇠는 영어로 K E Y.
K E Y.
K A Y.
Yeah.
야, 해줄 테니까 노래 불러줘.
Oh, yeah, 열쇠는 영어로 K E Y. 우리들의 twerking과 랩으로 어, 병정과 코일헤드를 골로 보내주지, huh? 리썰 컴퍼니. Second day 할당량 is over.
아, 대박.
Yeah.
진짜 광대다, 광대.
Yeah.
열쇠는 영어로 K E Y.
K E Y.
K A Y.
우리들의 리썰 컴퍼니 대파이.
Oh my god, look at this. K E Y.
Okay.
너
Yeah, come here, monster. 다 나와 우리가 상대주지.
Here we go.
<laughs> 어?
우리들의 삶으로 너를 심판해주지 하.
비축벌레 come here. 우리가 데미지를 비축해주지. <laughs> 예삐.
Yippee.
Shut up!
하이.
Shut up, 예삐! Come here, 예삐!
어,
Come here, 예삐!
예, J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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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.
Yeah, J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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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uh? You want that, huh? Hey, 비축벌레, hey, yeah.
아호, 아호.
어, yeah, 죽, 죽음은 영어로 D I E.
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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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.
죽음은 영어로 D I E. 우리는 너에게 사신.
비축벌레는 우리가 비축해.
비축발을 죽여놓고 저러고 있었네.
나 병정 안 해.
여기야, 여기야, 그거 나 줘봐, 나 줘봐.
어, 병정 있다, 병정 있다, 저기 병정 있다.
원래 비축벌레 비축하고 튀었나?
보고, 저기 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아! 야, 그래도 우리 외롭지 않아. 우리, 우리, 우리 외롭지 않아. 레이스! Race end! 어우, 야, 어?
와, 템 개 많은데?
야, 이 센스쟁이들, 이걸 얻었어?
Wow!
하, 예!
아, 까비.
아, 더러워.
아, 그거 내가 좋아하는데.
Oh yeah!
<laughs>
Oh yeah!
플레이어도 아니고.
우!
말하자마자 기타 치는데.
예! 예!
기다려봐, 형. 백댄스 해줄게, 백댄스 해줄게.
우!
나 백대 사러 왔어.
Oh yeah! Oh yeah! The Research Company! 여러분들 할당량을 채울수록 더 많은 복지를 제공할 거예요. 어? 엄청난 복지, 어?
뭐야? 어. 야, 폭.
너 존나 쓰레기야.
야, 같이 나온 니도 개쓰레기인 거 알아?
소리 하는 거야.
마구나, 정문 가볼래?
아니?
왜?
대놓고 전문가 볼래 이러는 거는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오케이. 자, 하나, 둘 하면 동시에 들어가는 거예요.
오케이, 다 같이 들어간다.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들어가는
어.
오케이.
거야. 자,
그렇지.
자, 하나,
하나,
하나, 둘.
둘, 셋! 연뜨셔.
<laughs>
<laughs>
너 이 자식. 너 이 자식.
<laughs> 이 새끼 지들도 안 들어가 놓고.
왜 안 들어가?
겸사겸사 다른 애들 뭐 하나 좀 볼까? 아, 코일헤드 만났구나. 그럼 가줘야지. 코일헤드에게 내 진짜 락이 뭔지 보여줘야겠어.
코일헤드에게 당신의 인민의 락 보여주는 겁니까?
있었어요? 아까 보니까 있긴 하던데.
럭키님이 정면에서 지금 대치 중이길래 난 그냥 나왔어.
럭키가 지금 굉장히 멘탈적으로 아플 거란 말이에요. 멘탈 테라피에는 음악만큼 좋은 게 없어요.
그렇긴 하시겠죠?
럭키야, 우리 간다!
음, 재밌게 해야 된다.
좋았어! 헤이, 허! 우후! 예, 허! 아! <laughs>
음.
엄...
오, 씨발, 뒤놈이 뭐야? 야!
<laughs> 내가 미안하다. <laughs> 살아있었구나. 살아있었구나. 다행이다.
리로리. 아, 왜 자꾸 닫아?
Yo, let's go!
열어줘.
함정으로 계속 따라 들어가고 있어.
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하다, 도쿠다. 만원 감사합니다. 왈도쿤 암살하기. <laughs> 왈도쿤 암살하기.
안 돼! 말도
미션 성공!
뭐,
<laughs>
일소대 인원 보고 총원 사, 열에 일.
차렷.
인원 보고 끝!
어떻게, 어깨 관리 어떻게?
죄송합니다.
어? 뭐 요새 뭐, 이 새끼 이거 허투루 배웠어? 방송 몇 년 차야?
죄송합니다. 방송 오늘 차입니다.
오 년 차인데 그거밖에 못해? 아니, 계속 하면 다야?
죄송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열심히 하면 다야?
야, 삽 줘봐. 야, 삽 줘봐. 니가 아까 말도 부수는 거.
아,
<laughs> 와, 숨어있는 거 봐, 장마군.
야이!
와.
차렷.
잘, 아, 그게, 아, 그게 아니라, 아, 그게 아니라, 아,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, 아, 잘못 눌렀습니다.
아, 싸우지 마! 싸우지 마!
<laughs>
싸우지 말라고!
가면 가져. 야, 내가 이거 잭번 할 테니까 네가 해.
자, 가보자.
와, 럭키 어떻게 또 대롱대롱 말렸는데?
아, 이게 된 거구나.
쭈빼기. 컷! 새끼야, 컷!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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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좋은데?
야, 김럭키 옛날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김럭키 옛날부터, 옛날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야, 이거, 야, 이거 알지? 피나타, 피나타. 이거 깨트리면 사탕 나오는 거. 김럭키 옛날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
아니, 장마군 씨. 장마, 장마군, 장마군 씨?
장막, 장막 차렷.
장마군 여기 안에 있거든?
<laughs>
차, 차렷.
장마군 씨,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야, 아니라 영상을 위해서.
그냥
그쵸?
마군형아, 마군형.
그럼요, 그럼요.
마군형 저 안에 들어가 봐. 그대로 있어.
에?
뭐, 공무원 주자다.
에?
공무원 주자다.
에?
델로랩 꼭 검색해줘.
아, 지금 현재 접속 중, 검색 중. 삐삐삐빠 뽀뽀뽀뽀뽀뽀뽀 장비스 네트워크 검색 중입니다. 아, 어떡해.
아니,
삐삐삐빠빠빠빠빠빠 삐삐삐 검색 완료, 검색 완료.
야, 델로라꾸 검색해서 뭐 나와요?
뭐 나오나요?
델루락국 검색 중, 델루락국 검색 중. 현재 델루락국을 검색 시 고열량 고단백 돼지 한 마리가 나오는 것으로 예상. <laughs>
럭키 검색해줘, 럭키.
럭키 검색, 럭키 검색 중, 럭키 검색 중. 삐빠빠라 삐삐빠빠뽀 빠빠라빠라빠빠. 우 럭키 검색 결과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온 것으로 알림.
오.
어,
야,
어, 말 근데.
이거 해줘요.
야, 이 사기꾼아 빨리 나와!
무슨 소리입니까? 제 이름은 에이알 원 에스 아리스입니다.
가야 된다, 가야 된다.
아리스.
두 발 쏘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앞에 있다, 씨발.
와와. 새끼야 깝치고 있어.
아!
새끼야 깝치고 있어.
나이스! 이제, 이제 우리 자유파밍. 야, 역시 장마군.
씨발.
허예! 씨발, 우리를 그동안 연맥였던 이 새끼 한번 너도 잣대봐라. 컷!
아!
올해도 사이고노 twerking! 그렇게 또 해고되었다.